우리 믿지 눈에 내가 제일 귀여워.
빈틈있지.
저희가 나가고 싶어 했던 예능 프로그램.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포즈해야 돼요.
포즈요?
네.
포즈요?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그 제시어에다가 지금 저희가 포즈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답을 생각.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미안해요, 미안해요. 바로 갑시다.
알겠습니다. 하나.
내가 하나, 둘, 셋 할게.
엠씨잖아.
야, 잠깐만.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
언니 햄버거 이렇게
아니, 햄버거를 이렇게 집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언니 이렇게
아니, 내 말은 류진이랑 리아는 여기가 떨어져 있었고 나랑 유나는 여기가 붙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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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손의 차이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야, 나는 햄버거 이렇게 먹어!
아, 내 말을 들어보라고.
잠깐만.
잠시만.
내 말을 들어봐.
방금 너
아니, 언니 내 말을.
이건 햄버거가
이거는 거의 이거 손톱을 꽂은 거죠.
아니.
자, 하나, 둘, 셋. 왜 절로 칠까?
기타를 안 잡아.
잠깐만. 아니, 반대손으로 치지 않을까?
그게 반대손으로 친다고?
왜 이렇게
우리의 하트는 사랑입니다.
아, 하트는 사랑이야. 기자님이 그러진 않아요. 아니, 문제 세 개 남았대.
와, 언니.
아. 진짜 재밌다.
어, 이기니까 재밌네.
재미없. 재미없어.
나도, 나도, 나도 재미없어.
너 내가 답답할 때가 있었어?
답답할 때라기보다 그냥 왜 저러지 정도?
야, 너가 왜 저러지 해서 그래.
예지랑 놀면 좀 힘들지?
응.
와, 진짜, 진짜.
예지수 중에는 별로 좋은 사람이 없어.
아. 와, 리아 언니가 좀 멀리서 읽어야 보일 수 있어.
맞아요.
언니 멀리서, 뭐야, 뭐야, 뭐 말해, 말해.
멀리서 봐야.
예지 딩동댕 정답이에요.
와.
조심, 조심, 조심. 조심하면서.
야, 너.
너 언니가 그렇게 만만해?
사바나에서는 종종 새들끼리 싸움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저런, 경찰을 불러달라는군요. 다른 동물들도 신기한지 한 번씩 쳐다봅니다.
그만 멈추세요. 어머, 조심하세요. 네네. 여기 있어, 여기. 도망갈 거야. 아니, 여기. ITZY에서 너의 포지션은 뭡니까?
처음 들어봐요.
미모, 가인 박력.
자꾸 짧게 살고 싶어요? <laughs>
제일 좋아하는 햄버거 브랜드.
큰, 큰 겹겹이 쌓아 올린 센.
센? 센!
잘 모르겠어요.
아, 센 왕. 아, 아,
센. 햄버거 중에 왕. 가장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는 하나, 둘, 셋!
다방 커피 좋아합니다.
아, 이렇게 그래서 그 네. 네.
뭐야? 뭐야?
나한테 애교 부린 거야?
네. 그래, 이런다니까 언니가.
음악 퀴즈입니다. 근데 아무도 노래를 듣고 맞히는 것이 아니라 제가
아무도.
예지 언니 정신 차리실게요.
에스비에스에서 정말 핫한 프로그램이에요, 이것도.
그러면 그거 아니에요?
나 혼?
전 엠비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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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어떡해.
어, 저희는 같이 살아서 못 나가요.
뭐라는 거야?
엠비씨잖아요.
아, 저예요. 나 혼자 산다.
아니 도대체 힌트가 왜 이래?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 너 근데 뭐 생각하고서는 같이 살아서 못 나간다.
사실 정답은 나 혼자 산다가 맞아요.
아, 틀렸는데?
에? 에? 팔 번 맞나요? 나 혼자 산다?
팔 번 아닙니다.
저기 팔 번이라고 써놓으셨습니다.
아.
머리, 머리가 아파.
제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
그냥 예.
괜찮아요.
그런 표정 짓지 마. 너와 나의 마지막 대화. 마지막. 나 먼저 가볼게. 점점 멀어져 가.
아닐까요?
Attention please.
응.
어머, 야!
네, 오.
나는 그저 입을 했을 뿐이야.
그 사람이 다 안고 가는 거야. 근데 통을 치긴 한다.
아! 아!
빈틈있고에서
치마가 너무 짧아요. 학교에 머리띠 하고 오면 어떡해요?
머리 색깔이 왜 빨강색이에요?
황금색 마이크는 혼자 가디건 입었네?
어, 안 돼. 화장한 거예요?
크롭이야 심지어.
언니 그거 눈에 마스카라예요?
편하게 최 선배라고 불러.
채소도 아니고.
아유, 그래 채령아. 어, 최 선배 언제 터질지 궁금하대요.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다고.
아니에요.
<laughs>
아, 사실 저는 고체예요. 단단해요. 그래가지고요. 저는 안 터져요.
채령이는 고체, 고채령. 채령?
채령?
액체령.
와, 대박. 잠깐만, 댓글 진짜 너무하신 게 고령 어떠네요.
어려.
이제 제 이름으로 그거 하는 거 그만. 최고령, 산신령이 그만하라고!
고구령.
딱지를 잘 쳤네.
대관령? 대관령?
댓글에서 해서 좋아요.
아니, 원하는 걸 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하는 걸.
오.
네.
소원권을 다섯 개로 확장시켜.
꿀려버린다. <laughs> 이제 내가 필요하면은 그대들이 저에게 와줘야 하는 거죠.
그건 안 되죠.
왜요?
소원권은 하나니까.
너는 바로 내 밑인데? 밑에 친구인데 나한테 뭐라고?
밑이요.
어, 어, 어.
이거 설국열차인가요?
아니 아니 아니
저희 수직장이 예정가요?
이 발언 굉장히 위험했어요.
내 미치잖아요.
아니
어머머머머머머.
야, 신류진.
와, 댓글에.
같은 방
넌 내 밑이야.
아니야!
그리고 제가 호명하는 멤버만 정답을 말할 수 있으니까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고 입을 함부로 열면 안 돼요. 네.
이 사람은 멋진 사람이에요. 제 스타일은 아닌데 예뻐요.
예진 것 같아.
난 거 같아.
예진 것 같아.
나한테 언니 내 스타일이다라고 한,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어.
어, 예진 것 같아.
참 귀염이에요.
나당!
멋있고 귀여운 나당.
어, 뭐야?
얼굴 스타일로만 봤을 때는 이게 내가 보고서 <gasps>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예뻐.
유진아.
Hi guys.
저 친구 왜 영어 하죠?
My name is Leah Shin.
리아 씨.
And I'm the main vocal of Team.
Oh, are you from Canada?
네. Yes, I'm from Canada.
Oh.
I live in Canada like two years.
Oh.
And 어, 저 되게 한국어 very good. And also 이렇게 mix해서 쓰는 것도 되게 good해요.
Canada where? Toronto uh, or Quebec or
캐나다 이런 본동.
Oh, what? What?
이런. 아, 캐나다 안 가보셨나 봐요.
이리아라고 합니다. 음악 주세요. 이리아! 설, 설,
아, 이거는 리아 언니라고 볼 수 있죠.
아.
리아 언니의 주특기인 twerking.
어, 어, 눈빛이.
어, 어, 잠깐만. 채령 씨. ITZY twerking으로 부탁해요.
ITZY twerking.
그쵸.
아, 무릎 운동인가요?
네.
딩동댕동. 자, 모두 손 위로 머리 올리세요.
역시 연기를 하면 안 돼. <laughs> 예지 언니는 연기에 항상 기승전결이 있다. <laughs> 선생님 얘기를 듣고 약간 황당한 것부터 시작해.
비밀
클럽 초대되었습니다.
티나는 연기. 손을 머리 위로?
이 연기를 보고 싶은 거 아니었어 다들?
알 수 없음?
손에 가슴을 얹고 말해보세요.
손에 가슴을.
자, 얹어주세요.
시험지, 시험지.
저는 손에 가슴을 얹고 앉아봤습니다. 저는 맹세코 손을 가슴에 얹고.
안돼 안돼. 요즘 그림 그리겠다고 채령이한테 볼펜 아닌 잉크펜을 빌려가지고.
볼펜을 그 빌리러 갔었어요.
아니 언니가 굳이 굳이 이건 볼펜 아니에요.
너만 몰라.
이거 약간 잉크펜이라고.
채령이는 빵 터져 있고 예지 언니는 악을 쓰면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펜이다 아니다 잉크펜이다 볼펜이다 아니다 잉크펜이다.
아니 근데 제가 방에서 나왔는데
모든 펜 끝에 볼이 있으면 그건 볼펜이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볼펜이 맞는데 언니가 잉크펜이라고 왜 그런지는 알겠어.
아, 너무 웃기다. 그래서 류진이 말을 듣고 이해가 딱 됐는데 이게 맞는 말이니까 <laughs> 하고 들어갔어. 근데 갑자기
나한테 엄청 뭐라고 하고
들어갔어. 안다고. 아, 아 나도 알아. 알겠다 그랬잖아. 이러다가 들어갔어요.
채령이가 밖에서 막 갖다 뭘 줄까 말까 하는데 야 그럼 예지 언니 더 화내 이러면서
너 그러다 예지 언니한테 맞는다.
근데 이게 대충 촉이 오는 멤버가 있기는 했었어 게임마다. 어 그래도 그래도 많이 이렇게 공평성을 줘서 이렇게 했는데 와, 장난 아니다.
하고 진짜 이인보다 우아하게
잡아먹을 테다.
내
없어져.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진행 좀 할게요.
어, 미안해.
진행을 해야 해요.
But sometimes more unexpected sounds grab our attention.
어, 오늘 너무
Yuna is angry. Yuna is very very angry.
Angry?
아, 귀여워. 아, 이런 표정 너무 귀여워. 오늘 유나 오늘 왜 이래?
오에스티예요.
아니, 신발
어, 류진 씨 지금 약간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 맺혔어요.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요. 울지 마요. 울면 우리 다 따라 울어요.
아, 잠깐만, 울지 마, 안 돼.
울지 마요, 울지 마요. 아, 이거 울면 안 돼요. 아직 생일 당일도 아니란 말이에요.
아, 그리고
아, 이러면은 지금 채령 씨도 울고 저도 울고 그러면 이제 유나 씨 울고 예지 씨 울고 다 울어요.
안 돼요, 실수인 것 같아요.
안 돼요.
이쁜 날에 태어나줘서 고마워. 사랑해.
어, 말을 너무 예쁘게 했네요.
여기요.
어, 되게 슬픈데 웃겨요. <laughs> 어, 좋으면서도 참 씁쓸한 것 같아. 항상 말하지만 너희 같은
데칼코마니네.
아니, 제가 이 모습을 보니까 사실은 정말 속 여린 친구들이거든요.
정말 힘들고 지칠 때마다 옆에 있는 멤버들과 안 봐도 우리를 응원해주고 있을 거라는 확신을 주는 믿지들 덕분이에요. <laughs> 믿지들 덕분에 제가 견디는 것 같아요. <laughs> 안 돼.
웃겼어요.
아니, 누가 끝까지 안아준다고 막 그러던데.
내가 끝까지 옆에서 안아줄게.
끝까지 안아줄게.
My life! 내 맘대로 살 거야. 말리지 마. 난 특별하니까야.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Do what I wanna. 평범하게 살든 말든.
딱 사람같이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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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이는 걸 달빛같이 I sing.
마 마지막으로 말한다.
피, 피.
피나고 싶냐?
아.
있지 이지 삼행시 중 멤버 폭력?
피나고 싶냐?
아. 어.
아니, 언니 나는 진짜로 언니가
캐나다 토론토에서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발음이 많이 엘레강스해요. 그래서 저는
세즈가 탑.
어, 채령이 그래도 잘하는데?
오, 네, 이십 초. 구, 팔, 칠, 육, 오.
제 기억으로 삼 주차 때가 반응이 좋았습니다.
저는 일 주차가 더 좋았어요.
알았어. <laughs> 개인의 opinion.
죄송한데.
죄송한데.
좀 대세를 따라가 주시겠어요?
아이씨. 얘 가만, 가만 있어.
요즘에 비둘기들은 저희 피하잖아요. 무서워요. 길 비켜줘요.
가만 있어.
가던가 하면 거의 안 비켜줘요.
안 비켜줘요.
무서워요. 네, 전 남은 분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나머지 세 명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아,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네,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어, 설명을 어떻게 하시길래 그렇게 기가 막히게 잘하세요.
어우, 예지 씨가 안 하셔서요.
아, 네, 맞습니다.
애기야 가자.
네.
뭐래? 유나. 애기야 가자.
리아, 리아. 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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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
두 글자라고요?
네.
응애.
어, 잠깐만. 신박했어.
애기야 가자.
응애.
나 떨고 있냐?
나 떨고 있냐?
그게 겁나.
그게 겁나가 그 겁이 난다는 건지 아니면 겁나 뭐뭐하다의 궁금해.
내가 떨긴 왜
겁나다. 무섭거나 두려운 마음이 생기다.
겁나 뭐뭐하다의 궁금해.
내가 떨긴 왜 우리 예지 언니가 좋아하는 게 뭐예요?
과자.
과자.
웃음 아니겠습니까?
아, 맞습니다.
귀여워.
방금도 막 밀치고 그러시던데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저한텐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
처음 시작 알려줄게요.
네.
제가
예지, 제가 이 사람 팬입니다.
땡.
아, 류진.
Why? 제가 제가 팬입니다, 이 사람.
제가 뭐야?
나.
나 너 좋아하냐?
저 근데 이거 알아요.
조용, 조용.
류진.
아닐걸?
이거 영화관에서 하는 거예요?
아, 여기 말고요. 여기서 또 옷장 안에서.
옷장 안에서는 키스하죠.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어, 전화 왔어. 여보세요?
음, 자기야.
어, 빈둥이. 음, 뭐해?
나 너 생각하고 있었지.
진짜 어떡해.
누구 벌칙인데 그래서.
빈둥이.
왜 안 자고 내 생각하고 있었어?
난 항상 너 생각하지.
와, 잘한다.
아, 진짜 예지 언니 언니. 아, 예지 진짜 허당이다. 이, 넌 진짜 똑똑한 게 어떻게 이게 시비 걸지마가 되냐. 끝났어.